신안 임자도 대파의 특징은 흰 부분이 길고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. 일반 타 지역의 대파에 비해서. 그 이유는, 안녕하십니까, 제철 김피디입니다. 오늘은요, 와, 이거 신안에서도요, 안으로 쭉 들어오면은 임자도라고, 임자면인데 여기는 대파 특화지구로 지정된 곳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자, 이렇게 대파밭에 대파를 열심히 이렇게 자 심고 계세요. 지금 이 신안도는 지금 한창 대파 이제 파종 시기고 심는 시기죠. 심는 시기고 십이월 달에 이제 수확을 해요. 십이월부터. 여기는 대파 주산지로 진짜 전체가 다 대파밭이에요. 제가 드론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엄청나죠? 자, 그런데 이제 올해 날씨가 너무 이렇게 좋지가 않아 가지고 작황이 어떨지는 아직까지는 여기는 잘 모르, 모른다고 하네요. 여기 농장주 분 만나서 물어봤는데요. 신안 임자도 대파의 특징은 흰 부분이 좀 길고 마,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. 일반 타 지역의 대파에 비해서. 그 단맛과 약간 쌉싸름한 맛, 그리고 대파 맛 지나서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. 임자면의 이 대파들도요, 제가 수확하는 날 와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